SSC 투아타라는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강력한 슈퍼카 중 하나로 자동차 기술의 극한을 경험하게 해주는 하이퍼카입니다. 이 차량은 미국의 SSC 노스 아메리카, 쉘비 슈퍼커스 노스 아메리카에 의해 개발되었으며 고성능, 고속주행, 공기역학, 그리고 고급 디자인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유튜브 채널 오토 리벤지, 오토라브렌지를 통해 오늘은 이 특별한 차량에 대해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SSC 투아타라는 단순한 스포츠카가 아닌 기계공학의 걸작이며 슈퍼카 팬들에게는 하나의 전설로 불릴 수 있는 모델입니다. SSC 투아타라는 최고 속도 기록을 위해 설계된 모델로 2020년 한때 시속 508.73km의 최고 속도를 기록하여 세계에서 가장 빠른 양산차 타이틀을 획득했습니다. 이 기록은 많은 논란과 검증 과정을 거쳤지만 투아타라의 잠재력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차량에는 5.9리터 V8 twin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최대 출력은 약 1750마력, 에탄올 연료 사용 시를 자랑합니다. 이 어마어마한 힘은 단순한 주행이 아닌 제트기 같은 가속과 폭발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투아타라는 공기역학적 요소를 극대화하기 위해 매끈하면서도 공격적인 라인을 가지고 있으며 차체는 전면부터 후면까지 카본 파이버로 구성되어 있어 무게를 최대한 줄이면서도 강성과 안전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낮은 지상고, 유선형 차체, 대형 리어 디퓨저와 스포일러는 모두 고속 주행 시 다운포스를 유지하기 위한 전략적인 디자인입니다. 투아타라의 외형은 그 자체로 예술작품이며 도로 위를 달리는 우주선 같다는 평도 받고 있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럭셔리함과 미래적인 감각을 동시에 담고 있으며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 카본 및 알칸타라 마감, 운전자 중심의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기술적 측면에서도 첨단 전자 제어 시스템, 고성능 서스펜션, 탄소 세라믹 브레이크 등 최고급 사양이 모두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는 극한의 속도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하이퍼카의 가격은 인도 기준 약 185.2 크로어 인도 루피, 즉 약 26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한국 원화로 환산하면 약 230억 원 이상이며, 이는 옵션, 수입세, 환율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슈퍼카 가격대를 훨씬 뛰어넘는 수준이며, 오직 극소수의 부유한 자동차 수집가들과 자동차 애호가들만이 접근할 수 있는 가격입니다. SSC 투아타라의 장점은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이 차량은 긴 주행거리, 고속에서도 안정된 핸들링, 그리고 도로와의 연결감을 그대로 전달하는 민감한 조향감으로 운전의 쾌감을 극대화합니다. 실제로 이 차량은 장거리 고속 투어링에도 적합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트랙 주행 외에도 고속도로에서의 안락한 주행까지 고려한 셋업을 갖추고 있습니다.
고속에서 진동을 최소화한 설계, 고급 방음재, 효율적인 냉각 시스템은 SSC 투아타라가 단순히 레이스카가 아닌 진정한 도로용 하이퍼카임을 입증합니다. 또한 SSC는 투아타라를 통해 자신들의 기술력과 브랜드 철학을 세상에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제품이 아닌 미국 자동차 산업의 도전 정신과 독창성의 상징입니다. 경쟁사로는 부가티 시론, 코닉세그 제스코, 리막 네베라 등이 있으며 SSC 투아타라는 그들과 당당히 어깨를 나란히 하며 하이퍼카 시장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SSC 투아타라는 그 어떤 자동차와도 비교할 수 없는 독보적인 성능과 존재감을 가진 차량입니다. 강력한 출력, 놀라운 최고 속도, 정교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의 집약체이며 전 세계 슈퍼카 팬들과 자동차 마니아들에게는 꿈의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자동차에 열정을 가지고 있고 한계를 넘어선 성능을 원한다면 SSC 투아타라는 반드시 주목해야 할 하이퍼카입니다. 오토 리벤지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전설적인 자동차들을 지속적으로 소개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